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백보좌에 앉으셔서 이제 양과 염소를 이제 구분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중동 지역에 가면은 목동이 낮에 양을 치다가 해가 넘어가면 양들을 이제 우리 안으로 였습니다. 우리 안으로 열 때 양과 염소를 이렇게 구별해서 따로 이제 우리 안으로 집어였는데, 근데 양과 염소를 같이 두면은 염소가 저녁 내 양을 들어받아가지고 상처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양과 염소를 구분하여서 이제 들어가게 합니다. 이것을 이제 비유로 해가지고 양과 염소가 이렇게 구분되듯이 예수님도 마지막 날 심판 때에는 그 양과 염소를 이렇게 구분하겠다. 그래서 양을 오른편에, 염소를 왼편에 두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같이 섞여 살아요. 살지만은 결국은 마지막 날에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이제 구별되고, 또 부부가 육신적으로는 이제 한 가정에서 이렇게 살지만은 한 사람 믿고 한 사람 안 믿는다, 반드시 이제 구분이 된다 말이죠. 양과 염소를 구분시킨다는 것은 상대적 개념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하늘나라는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있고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의인과 죄인을 이렇게 나누는데, 의인을 오른쪽으로 구분하면 상대적으로는 이제 죄인은 왼쪽이 되겠죠. 그런 이제 구분을 하는 겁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의인과 또 죄인, 하늘나라 갈 자와 뭐 지옥에 갈 자, 이렇게 마지막 백보좌에서는 이렇게 분리하는 작업을 반드시 한다는 거예요. 농부가 농사를 지어서 알곡과 가라지를 이렇게 분리하듯이, 이제 주님은 마지막 날에 이제 백보좌 심판대에 앉으셔가지고 인류를 이제 다 모아놓고 이렇게 구분을 한다. 그것을 이야기하는데 31절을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이제 백보좌를 이야기한단 말이죠. 심판하는 보좌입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러면서 34절에 보면 그때는 이제 심판 때죠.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여기서는 이제 예수님을 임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때는 제사장으로서 인류의 죄를 사하는 일을 하셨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 역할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부활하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셨죠. 그리고 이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가지고 교회를 세우고 주님의 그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전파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전파를 하는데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자는 성령께서 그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간다. 주님의 초림의 사역은 제사장과 선지자로서 죄사함과 구원을 이루는 그 사역을 하고 떠났습니다. 예수님이 뭐 전도도 하셨지만은 예수님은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그 정인으로서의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성령님이시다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 보좌로 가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면 성령께서 믿는 자를 통해서 온 민족에게 증거되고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은 그때부터 성령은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간다. 예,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면 예수님이 재림을 하게 되죠. 그 재림을 할 때는 왕으로 표현을 쓰고 있단 말이죠. 초림 때는 제사장으로 또 선지자로 사역을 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셨고, 또 재림할 때는 왕으로 오셔서 보좌에 앉아가지고 심판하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스도라는 의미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인데, 구약 성경에 기름 부음을 받은 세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제사장, 선지자, 왕입니다. 이 세 직분은 예수님의 3종 사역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제사장과 선지자의 직책은 감당하셨는데 아직 왕 노릇을 안 했던 거예요. 그 왕 노릇을 언제 하느냐? 재림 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34절에 보면 예수님을 이때 재림하셔가지고 마지막 날에 심판하는 이때 예수님을 임금이라는 이런 표현을 쓴 겁니다. 그 앞에는 임금이라는 말을 안 썼단 말이죠. 그러면서 임금은 권세가 있거든요. 심판하는 권세를 가진 자가 임금인데, 이제 양과 염소를 나누어 놓고 오른쪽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34절에 읽습니다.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럼 이거 보면 창세전에 예비된 나라라. 그럼 창세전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기 이전이거든요. 사람을 짓기 이전, 하늘을 창조하기 이전, 천사를 짓기 이전이거든요. 하나님이 홀로 계실 때 그 하나님께서 뜻을 정했다는 거예요. 그 뜻이 뭐냐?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자기 본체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어서 그 사람을 거듭나게 하고 또 거듭난 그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여서 그리고 부활시켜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주는 것이 하나님이 창세 전에 정하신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천지 창조를 하셨고 천사를 지었고 사람을 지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하늘과 땅 그리고 이 우주 만물 모든 피조물은 다 하나님의 생각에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 만물을 지었느냐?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서 하늘나라로 유업으로 주시는 그 뜻을 정하시고 그 일을 위하여 만물을 짓고 천지를 창조하고 천사와 사람을 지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에 보면 만물은 다 너희의 것이다. 제가 우리 집에 있어요. 우리 집에 있는 모든 물건은 다 나를 위하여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 천사, 그리고 모든 바다와 바다에 있는 것, 모든 것이 다 사람을 위하여 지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사람을 이 땅에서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다. 양육하여서 부활시켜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람에게 상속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람이 이미 사람은 지음받을 때부터 가는 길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그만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비록 우리 인생은 이 땅에서 지음받았지만 우리가 유업으로 받을 나라는 이 땅이 아니고 하늘나라라. 이렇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이미 정해져 있어. 하나님이 그 길을 이미 정해놨어. 내가 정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짓기 전에 사람이 가야 될 길, 그 목적지를 하나님이 이미 성경에 보면 정해놨어. 그 길을 먼저 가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난 이후에 부활하여 이제 하늘로 승천해서 하늘 보좌에 앉으셨다. 그 주님이 그 길을 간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영원히 사는 생명의 길은 이 길밖에 없다. 모든 것은 다 변하지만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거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 가는 이 길이 진리의 길이라, 참된 길이라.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길을 찾잖아요. 성공하는 길, 출세하는 길, 막 길을 찾지만은 이 세상에는 길이 없거든요. 또 답이 없어요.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거든요. 인생이 가야 될 그 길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것은 나를 믿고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고 거듭나서 내가 간 그 길을 믿고 너도 뒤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 집은 거할 곳이 많도다 하시면서 예수님이 그 길을 먼저 가셨죠. 예수님이 안 가시고 너희들이 알아서 가라. 아무도 우리는 천국 갈 사람이 없어요. 주님이 천국 문을 열었고 그곳으로 주님이 먼저 들어갔고 하늘 보좌에 앉으셨다. 그러면서 내가 간 그 길을 너희도 따라오라 그랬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유업으로 줄 것 같으면 하늘나라에서 우리 사람을 지으시면 거기서 바로 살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늘나라에서 짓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서 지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히브리서 2장에 보면 바울이 이제 그런 설명을 해요. 로마서에도 그 이야기를 하죠. 하늘나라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생산하고 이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 자라는 것도 아니고 배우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나라는 어떤 곳이냐? 누리는 것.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행복, 하나님의 그 충만함으로 내가 누리는 곳이 천국입니다. 거기서는 내 뭐 인격이 자라고 뭐 생산이 되고 시집가고 그런 것이 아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천지 가운데 이 우리가 사는 이 지구는 유일하게 자랄 수 있고 생산할 수 있는 곳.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그런 곳입니다.
이 우주가 얼마나 넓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사는 이 지구 안에만 생산이 되고 자라고 성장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마치 여인의 태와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이 세상에 짓고 생육번성하라. 그리고 난 이후에 사람에게 이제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나서 양육시켜 영적으로 막 자라게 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도록 한 이후에 이제는 그 영혼을 부활을 딱 시켜 하늘나라로 데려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자랄 수 있고 성장할 수 있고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그 인격, 신앙의 인격이 이렇게 양육될 수 있는 곳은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살 때만 가능한 것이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자란 만큼 하늘에서 그 영광을 영원토록 누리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이 땅에서 지은 것이다. 하나님은 천지가 창조되기 전에 영원 전부터 홀로 계실 때에 뜻을 정했는데 그 뜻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을 아들로 거듭나게 해서 예수와 함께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주는 것이 영원 전에, 창세 전에 하나님이 세우신 뜻이다 말이죠. 그래서 그 뜻을 이제 이루어 가는데 아담에게 이제 하나님의 생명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사람을 지어놨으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줘야 돼. 그러면 생명을 받으려면 인격이 있어야 돼요. 그 인격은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인격은. 그 자유의지는 선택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받아들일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는 선택의 권리가 자유의지 안에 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를 하나님이 사람에게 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명을 딱 줬을 때 자유의지로 순종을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생명을 줄 수는 없어요. 생명을 줄 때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먼저 그 의지를 발동하려면 계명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선악과를 먹지 마라 한 이유는 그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을 했다면 그때부터 이제 지각이 열리는 거죠. 그 지각이 열렸다고 하는 것은 그 알지자와 깨달을 각자거든요. 그럼 뭘 깨닫느냐?
그때부터 순종을 했다면 하나님 쪽으로 눈이 열려요. 하늘나라에 대하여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걸 내 영혼이 양식을 삼아서 이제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 성장해 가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양육이 되면 이제 부활을 시켜서 하늘나라를 이제 기업으로 받을 텐데, 하나님이 이제 그 아담에게 계명을 주면서 역사하는 가운데 마귀가 중간에 딱 끼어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아담 하와를 유혹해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게 했다. 그걸 따먹음으로써 하나님의 쪽으로 눈이 닫혀버리고 마귀 쪽으로 눈이 열려버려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는 즉시 벗은 줄을 알았죠. 죽음을 두려워했잖아요. 하나님 음성 듣는 것을 무서워했거든요. 왜? 죽음을 느끼니까. 그리고 마귀 쪽으로 눈이 열려버려요. 그래서 지금 세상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 모릅니다. 영생 모릅니다. 하늘나라 몰라요. 내세 몰라요. 사람이 영혼이 있다는 걸 몰라요. 캄캄합니다. 근데 사망 쪽에는, 마귀 쪽에는 눈이 다 열려 있어요. 죽음도 알고요. 두려움도 알고, 저주도 알고요. 안 좋은 부분은 눈이 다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담에게 인격을 부여했는데 그 인격은 자유의지가 있단 말이에요. 자유의지는 선택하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선택하는 권리가 있지만 그 선택에 대하여 본인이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격이신 것 같이 사람에게도 인격을 부여했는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수동성 인격으로 계명을 받아들인 게 아니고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이제 그 배타성 의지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죄인이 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에게 사람을 짓기 전에 이 의지를 줄 때 만에 하나 사람이 잘못되었을 때 스스로 유혹을 받아서 넘어질 수도 있고 또 외부로부터 유혹받아 넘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지만 만약 하나 잘못되었을 때 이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까지 하나님은 생각을 하고 사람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을 예정해놨다. 창세 전에 구원을 예정해놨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도 창세 전에 너희를 위하여 예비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짓기 전에 하늘나라를 상속해 주기로 이미 계획을 세우고 사람을 지었고, 이제 그 일이 진행되는 가운데서 사람이 잘못됐을 때를 위해서 구원을 예정해놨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의 인류의 죄를 대속을 하는 거죠. 대속을 하고 난 이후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다 이제 만민에게 전하는데, 누구든지 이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은 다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구원의 기회를 줬어도 끝끝내 사람들이 그걸 거부하면 이제 마귀와 함께 이제 지옥으로 이제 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34절에 보면 오른쪽에 있는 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창세 전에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음 받기도 전에 우리가 갈 그 나라를 주님은 준비하셨고 그 길을 주님은 예비하셨다. 비록 너희가 죄를 범하여서 사망에 이르렀으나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는 창세 전에 예비하신 아버지의 나라를 너희가 상속받아라. 주님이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왼편에 있는 염소들에게는 41절에 보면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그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짓기 전에 먼저 천사를 지었거든. 천사를 하늘나라에서 천사를 먼저 지었는데 천사에게도 의지를 줬어요. 그러면 천사도 자유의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천사들이 하나님의 그 법에 순종하면 그들이 하늘나라에서 이제 하나님 안식 가운데 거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혹 천사 중에 이게 하나님의 그 법을 범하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나님은 그것까지 생각을 하셔가지고 범죄한 그 천사를 하늘에 둘 수 없으니까 하늘에서 쫓아낸단 말이죠. 그럼 쫓아내면 어디로 쫓아내느냐? 성경에 보면 음부로 쫓아냈다 그랬어요. 그럼 음부가 어디냐? 이 세상이 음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음부에 내 교회를 세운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교회가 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까? 물리적인 포인은 세상이고 영적인 포인은 음부거든요. 결국은 이 우주가 지옥이 됩니다.
그 이제 물리적인 것, 하나님이 엿새 만에 지은 만물은 베드로후서 3장에 보면 다 없어져 버려요. 녹아지고 불타고 폭발해버리고 아무것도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 이 우주 안이 지옥이 되고 우리는 우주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지옥도 미리 예비된 것이 아니고 천사가 하늘나라에서 타락을 하면 이 타락한 자를 이제 하늘나라에서 쫓아내서 이 음부에 가둘 것이다. 그리고 이 음부가 이제 그 지옥이 될 것인데 이 지옥은 마귀와 그 사자들, 타락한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곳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예비됐다는 것은 미리 준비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렇게 하겠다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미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하늘나라에서 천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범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각하신 대로 하늘에서 이제 음부로 마귀와 그 사자들을 쫓아낸 거죠. 그러니까 마귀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초림 때 마귀가 와서 시험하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도 뭐 사탄이 와서 시험하지 않습니까? 사탄은 지금 마귀는 지옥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지금 우주 안에 지금 마귀가 활동하고 있고 귀신도 활동하고 있고 악령들이 활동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로 하나님이 백보좌에 앉아서 양과 염소를 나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양은 오른쪽, 염소는 왼쪽으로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성경에 보면 오른쪽은 하나님 쪽이라는 것을 표현을 해요. 그래서 보좌 우편, 이런 주의 보좌, 또 하나님께서 원수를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그러면서 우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그 하나님의 쪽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쪽 반대쪽은 이제 마귀 쪽이겠죠. 거의 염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창세전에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상속을 받게 되고, 이제 염소들은 또 이것도 41절 보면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러니까 이제 이들을 위하여 예비된 곳이 있단 말이에요. 들어갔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두 길이 우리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예비된 나라가 있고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유황, 그러니까 불못이 있단 말이죠. 이 지옥은 사람을 위하여 예비된 곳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마귀와 그 사자, 천사가 타락했을 때 이들을 형벌하는 장소로 하나님이 지옥을 예비했는데, 사람이 왜 지옥에 가느냐 하면 마귀에게 속하여서 가는 거예요. 원래 사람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예비된 그 아버지의 나라로 우리는 가야 돼요. 그 길을 걸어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리 못 가고 마귀와 함께 지옥 가게 되었는데, 그래서 우리 앞에 두 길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수 믿고 이제 주님의 오른쪽 양이 되어서 주님 오른쪽에 이제 그 주님 오면 분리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로 갈 줄 믿습니다.